네, 안녕하세요. 트렌드위드미 시청자 여러분, 에디터 초롱입니다. 네, 저는 비행기 아닙니다. 오늘은 방송 출연을 위해서 대만에 가게 되었어요. 이번에 혼자 좀 출연을 하게 됐는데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好,我是 초롱. 지금 사실 혼자 이거
아, 찍을 때 눈치도 보이고. 눈치 보이니까.
아니 너무 민망한 거예요.
얘기하려니까 굉장히 좀 조용히 얘기하게 되네요.
거기 사람들 너무 조용히 계셔가지고.
아침 비행기를 타야 돼서 굉장히 새벽부터 준비를 하고 비행기에 탔는데 굉장히 너무 배고프, 배고프네요. 일단 비행기에 타면은 밥이 뭐가 나오는지
맞아. 가장 중요해.
저거 먼저 봐.
제일 먼저 확인을 합니다. <laughs> 제가 어제 저녁부터 밥을 못 먹어서 굉장히 배가 고파요, 지금. 맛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 왜 브런치지? 아침인데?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라도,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젤리예요, 젤리. 대만 가서 오늘은 호텔 근처 조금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돼서 대만 스케줄 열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굉장히 덥습니다. 버블티 먹으러 왔어요.
맞아, 대만 가면 버블티 먹어줘야 돼.
브라운 슈가 버블.
아, 요즘 한국에서도 진짜 유행이잖아요.
와, 저를 알아보셨어요.
외국에서 알아보는 게 제일 신기한 거죠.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와, 맛있겠다. 오, 맛있어!
거기에 아마 있을 거라고 하는데.
응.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먹고 호텔에 들어왔는데요. 촬영 때 입을 옷을 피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최초 공개. 궁금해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의상이 유후
피팅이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유후.
맞아.
인터뷰 때 한 벌이랑 스튜디오 녹화 때 한 벌, 두 벌을 골라야 합니다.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
어?
어.
저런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찍었어요, 그냥 혼자.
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어.
진짜 많이 입어봤구나.
그것 좀. 아, 힘들었어요.
저는 잘, 잘 어울려 보이는 거는 저 네 번째 하얀색 원피스.
오, 저거 안 입었어요.
<laughs>
저는 이 번. 아, 저거 안 입었어요. <laughs> 오 번, 육 번.
아, 어.
아.
좀 다른 거 입고 싶어가지고.
아, 좀 화려한 컬러를 골랐구나.
아. 네, 일부러. 머리의 흔적. <laughs> 난리다. 분명히 쉬는 날인데 왜 쉬는 날 같지 않은 이런 느낌이지? 이제 씻고 자야 할 것 같은데 그 전에 제가 또 뷰티 에디터로서 좀 어, 물론 겉모습도 많이 이제 신경을 쓰고 있긴 하지만 저는 이너 뷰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요 친구를 열심히 챙겨 먹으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그 비행기에서 먹던 젤리 맞죠?
이게 사실 그냥 젤리가 아니고 콜라겐 젤리예요. 예쁘게 생겼죠? 스틱 형태로 된 젤리 콜라겐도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휴대하기 굉장히 간편해서 제가 요즘에 잘 챙겨 다니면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스물다섯 살 때부터 이제 우리 몸에서 콜라겐 흡수하는 게 굉장히 현재 좀 떨어진다고 해요. 저는 이미 스물다섯 살을 넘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듣고 콜라겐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는데, 콜라겐 흡수하는 게 아무래도 떨어지면 조금 탄력도 많이 떨어지고, 어, 그만큼 이제 피부에 주름도 쉽게 잘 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콜라겐이 분자 구조가 조금 작아야지 흡수가 더 빠르다고 하는데, 동물에서 추출한 그 콜라겐보다 어류에서 추출한 콜라겐이 분자가 더 작기 때문에 흡수가 더 빠르다고 해요. 이 친구는 캐나다 청정지역 깊은 바다에서 잡은 대구 껍질에서 추출한 콜라겐이라고 해요. 아무리 겉을 막 수분을 채워주고 하더라도 속에서 건조하고 탄력이 없으면 정말 아무리 비싸고 좋은 제품을 써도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 요즘에 굉장히 이너 뷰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겉도 물론 아름답지만 어, 이런 속까지 건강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열심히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촬영 잘하고 갈게요. 안녕. 또 이게 시원하게 또 제가 냉장고에 네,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좀 차갑게 해서 먹으면 좀 식감이 더 좀 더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와. 오, 시원한데? 오.
이렇게 딱 복숭아, 복수, 복숭아 맛.
맛있어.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몇 개 먹, 먹어도 돼요, 하루에?
적정량이 있는 줄 알고 그날 좀 자제를 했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더 먹을까 하다.
음, 음.
근데 적정량이 없대요. 그래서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드셔도 상관은 없다고 해요.
진짜로?
네.
어... 나 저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추가 들어왔습니다.
제발, 플리즈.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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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앞에 콜라겐이라고 안 써져 있으면 그냥 젤리 먹는 기분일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요즘에 다들 콜라겐, 콜라겐 하는데
음.
음.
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콜라겐이?
이 콜라겐이 피부를 좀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대요. 근데 이제 또 보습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히알루론산 아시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많이 들어보셨죠?
그쵸.
근데 이게 콜라겐이 밀도 높은 상태로 있어야 히알루론산이 이제 빠져나가지 않고 피부가 이제 촉촉하고 탄력 있는 상태로 유지된다고 해서 굉장히 좀
음.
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콜라겐은 원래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음, 음. 맞긴 맞아요.
음.
콜라겐은 저희 몸에서 저절로 만들어지긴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생성이 떨어져요.
어...
그래서 매년 일 퍼센트씩 콜라겐 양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아까 초롱 씨가 스물다섯 살 이상부터 양이 줄어든다고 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이 좀 줄어들면서 피부가 푸석해지고 탄력이 이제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음.
슬프다.
음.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부터 매일 콜라겐 충전하면 되니까요. 탱탱한 피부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마샤!